지난 사월 하순부터 일에 묻혀 줄곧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내일까지 더 일을 하고 나서는 우선 멈춤을 하려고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내가 이 오두막에 몸을 기댄 지도 어느덧 한 해가 지났습니다. 어떤 인연에서였던 간에 나를 받아준 이 산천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나 사는 곳에 나무를 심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백리 밖에 있는 산림조합에 가서 묘목을 사다가 오두막 둘레의 묵은 밭에 심었습니다. 전나무 이백삼십 그루, 가문비나무 삼십 그루, 자작나무 백 그루, 그리고 모란 오십 그루. 나무를 심고 나서 몇 차례 내린 비로 묘목들은 건강하게 새로운 움을 틔우고 잎을 펼쳐내고 있습니다. 내가 개인의 소유지도 아닌 이 산중에 몇 그루의 나무를 심은 것은 훗날을 기약하기 위해서는 결코 아닙니다. 나무를 심는 그 일 자체가 즐겁고 좋은 일 같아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일찍이 옛사람들이 심어서 갖고 놓은 나무와 숲의 은혜를 고맙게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땅히 옛사람들의 뜻을 이어서 몇 그루의 나무를 심고 가꾸는 것이 사람의 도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작나무의 아름다움을 나는 이곳에 와서 발견했습니다. 한겨울 눈 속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서 있는 모습도 좋지만 희끗희끗한 그 줄기며 새로 피어나는 작고 여린 이파리가 바람에 팔랑거리는 모습은 아주 사랑스럽습니다. 대관령에는 방풍림으로 빽빽이 자라고 있는 전나무숲 외곽으로 울타리 삼아 키가 큰 자작나무들이 늘어서 있는데 참으로 아름다운 빛과 형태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요즘 영동고속도로 연변에는 연두빛 잎을 펼쳐내고 있는 자작나무의 아름다움을 눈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목격할 수 있습니다. 전나무는 무엇보다도 쭉쭉 뻗어 올라가는 그 청청한 기상이 마음에 듭니다. 영동 지방에 잘 어울리는 나무죠. 얼핏 보면 전나무와 비슷하게 보이는 가문비 나무는 전나무의 기상에는 못 미치지만 그런대로 깔끔한 나무입니다. 묘포장에 가서 보고 그 이름이 마음에 들어 구해다 심었습니다.
신선한 아침입니다. 간밤에 한 줄기 소나기가 지나더니 풀잎마다 구슬 같은 이슬이 맺혀 있습니다. 나뭇가지마다 아침 햇살을 받아 더욱 투명한 초록으로 빛을 발합니다. 세상이 새로 열린 듯한 이런 아침은 일찍 깨어난 살아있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큰 축복입니다. 나는 이 여름 앞들에서 풀 뽑는 일로 무심을 익히면서 풀향기 같은 잔잔한 기쁨을 누릴 때가 있습니다. 해가 뜨기 전 미명의 예감 속에서, 그리고 해가 기운 뒤 산 그늘 아래에서 풀을 하나하나 뽑고 있으면 내 마음이 더없이 한적하고 편해집니다. 방 안에서 좌선을 하거나 독경하는 시간보다 훨씬 생생하고 그윽한 정신 상태임을 느낍니다. 번뇌 무진이라더니 잡초 또한 무진입니다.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이 돋아납니다. 한동안 집을 비워두었다가 돌아오면 앞들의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디서부터 손을 댈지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채소밭에 돋아난 잡초도 매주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비워둔 집에 군불을 지피고 먼지를 털고 걸레질하고 이것저것 정, 정리정돈하면 시간과 기운이 함께 딸려요. 그러나 이제는 요령이 생겨 일을 한꺼번에 하지 않고 한 가지씩 차근차근 하기로 했습니다. 마당에 풀 뽑는 일만 하더라도 그전 같으면 잡은 참에 지치도록 단박에 해치우고 나야 직성이 풀리곤 했는데 요즘에 와서는 조금씩 조금씩 전혀 부담이 되지 않을 만큼만 합니다. 일에 쫓기지 않고 그 일 자체를 삶의 여백을 즐기듯 해나갑니다. 풀을 뽑기 전에 오늘 아침에는 이만큼만 하자고 미리 눈대중으로 금을 그어 놓아요. 일을 하다 보면 재미가 붙어 번번이 그 경계를 넘기게 마련이지만요. 장갑을 끼고 호미로 흙을 파서 풀을 뽑아냈는데 일을 하고 나면 마당이 밭처럼 일구어져 개운한 맛이 없습니다. 그래 요즘에는 텁텁하고 답답한 장갑을 끼지 않고 맨손으로 뽑습니다. 엄지와 집게 손가락을 쓰고 뿌리가 뽑히지 않는 것은 호미 대신 대꼬챙이를 쓰니 밭처럼 일구어지지 않아 일이 적습니다. 풀을 뽑으면서 문득 일어난 생각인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이런 풀 뽑기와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잇따라 풀이 돋아나듯이 우리가 해야 할 일에도 끝이 없습니다. 어떤 일에 마주쳤을 때 미리 겁부터 먹고 엄두를 못 내거나 머리 무거워하면서 미적미적 미룬다면 아까운 시간만 허송하면서 결국 짐스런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지금 마주친 이 일이 현재의 나에게 주어진 삶의 과제라고 생각하고 하나하나 삶의 의미를 음미하듯 차근차근 헤쳐나간다면 우리 인생에서 극복 못할 일은 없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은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옛말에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간밤에 내린 비로 땅이 촉촉이 젖어 오늘 아침에는 풀이 아주 잘 뽑혔습니다. 일에 재미가 붙어 부풀 듯 충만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저 풀을 뽑고 나서 싸리비로 뜰을 빨, 말끔히 쓸었더니 내 마음속 뜰도 아주 산뜻하고 말끔해졌습니다. 그래요. 모든 일은 마음에서 시작해서 결국은 마음으로 귀착됩니다. 입 벌려 말하기보다 입 다물고 잠잠히 있을 때 삶의 밀도 같은 것을 더 느낄 때가 있습니다. 경험에 따르면 쓰는 일보다는 읽는 일이 더 즐겁고 읽는 일보다는 이만치서 바라보며 생각을 안으로 거두어들이는 일이 더 즐겁습니다. 가득 차 있는 것보다도 오히려 텅 빈 데서 존재의 실상을 엿보게 되고 밖으로 드러난 형상에 눈을 팔기보다 소리 없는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을 때 우주와 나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새삼스런 말이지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너무 시끄럽습니다. 이 소리 저 소리에 팔리다 보면 제정신을 가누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된 소리 안 된 소리에 묻히게 되면 자기 자신의 소리를 잃고 맙니다. 그저 남의 소리를 흉내내고 있을 뿐이죠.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 스스로 살지 못하고 무엇인가 떠밀려 살게 될 때 소중한 우리 인생은 마치 남의 삶처럼 시들해지게 마련입니다. 요즘은 왜 글을 쓰지 않느냐는 물음을 이따금 아는 사람들로부터 받을 때가 있습니다. 시끄러운 세상에 시끄러움을 더 보태는 일 같아서 좀 쉬노라고 대답을 합니다. 다른 표현을 쓰자면 되풀이되는 인습과 일상적인 타성에서 벗어나고 싶어 쉬는 것입니다. 인습과 타성에 찌들게 되면 사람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뻔뻔스러워지고 무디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인간은 한낱 티끌이나 소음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내 삶에 성이 차지 않을 때 나는 입을 다뭅니다. 밖으로 향했던 관심과 시선을 안으로 돌립니다. 묵은 밭을 일구듯이 내 속들을 다시 경작합니다. 벽을 향해 허리를 곧추 세우고 묵묵히 앉아 있으면 마음이 참 편안합니다. 마음의 바다에 부침하는 사물들을 지켜보면서 스스로를 텅텅 비웁니다. 텅텅 비워버려야 새로운 메아리가 울려옵니다. 안으로 시선을 돌리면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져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세계에 마음을 쓰고 그것을 두둔하게 되죠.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 마음의 매인 것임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